여보, 우리 올여름 가족여행 가기로 한 거 진짜 꼭 해외로 가야 하는 걸까? 부모님까지 모시고 가는데 그냥 제주도나 동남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나야 가까운 곳에 짧게 갔다 오면 좋지. 그런데 어머님이 작년부터 유럽 타령을 저렇게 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외면해?
안 그래도 집 대출 받은 것 때문에 여윳돈도 없어 미치겠구만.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잘 이야기 좀 해보면 안 될까?
아들 말도 안 들으시는데 며느리 말은 들으시겠니? 됐어. 내가 모아둔 비상금도 좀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지. 경비를 우리만 부담하는 것도 아니고 동선에도 반반씩 내기로 한 거니까.
우리 엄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갑자기 왜 유럽병이 걸리셔서 저러시는지. 가족여행으로는 동남아가 딱인데.
작년에 어머님 동창분 중 하나가 자식들이 유럽 효도 여행 시켜드렸다 하더라고. TV에서 연예인들 유럽 여행하는 것도 자주 나오고 그래서 요즘 유럽 타령을 부쩍 더 하시는 것 같은데 괜히 돈 때문에 동남아 가자고 했다가는 더 큰일 날 것 같아.
어휴, 이제 환갑인데 언제 철이 들려고 저러시는지. 자식들 등골 빠지는 건 생각도 안 하시나?
됐어. 당신도 그만해. 어차피 가기로 한 거 기분 좋게 갔다 오자. 따지고 보면 우리도 신혼여행 이후로 제대로 된 해외여행 간 적 없잖아.
그러게, 작년까지 계속 해외여행 금지라서 못 나가긴 했었지. 알겠어. 나도 모아놨던 돈 이번에 탈탈 털어야겠다.
그래, 기왕 가기로 한 거 잘해드리자.
알겠어. 대신에 내년에는 처갓집 장인 장모님 모시고 여행 가자.
됐어. 매년 그렇게 놀러 다닐 생각만 하면 돈은 언제 모아?
그래도 똑같이 해드려야지. 그래야 공평하지.
그건 내년에 생각해보고. 아무튼 나 지금 일하는 중이니까 이따 퇴근해서 다시 이야기해.
알겠어.
결혼 4년차, 사실대로 말하면 시댁과 그렇게까지 사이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 형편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이후로 시댁에서 은근히 무시하는 말을 자주 하셨어요. 결혼할 때는 다행히 제가 모아놓은 돈이 좀 있어서 친정 부모님 손을 안 벌리고도 시댁에서 해달라는 거 다 맞춰서 해갈 수 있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는 저보고 네가 결혼할 때 뭘 해왔냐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올해 아버님 칠순에 맞춰 시댁 식구들 가족여행을 하기로 했는데 유럽 타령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머님 안녕하셨어요? 그동안 별일 없으셨죠?
얘, 너는 오늘이 대체 며칠이니?
오늘 22일이죠.
너는 서울대식이나 나온 애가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냐? 아니면 기억력이 없는 거냐? 내가 너한테 자주 전화하라고 했냐, 안 했냐?
아, 그래서 오늘 연락드린 건데요.
이게 자주 연락하는 모습이야? 내가 너한테 우리 집에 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전화나 카톡하라고 한 건데 그거 하나 하기가 싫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너는 왜 그렇게 싹싹한 구석이 없냐?
지난 주말에 연락드리고 오늘 연락드리는 건데.
오늘이 목요일인데 주말에 연락했으면 벌써 며칠이 지난 거야? 너가 우리 집안 맏며느리 아니냐? 작년에 작은 애도 들어왔는데 너가 모범을 보여야지.
죄송해요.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어요.
이번에는 감기 핑계냐? 저번에 뭐라고 했을 때는 너희 친정부모 핑계를 대더니.
그땐 저희 부모님이 진짜 몸이 안 좋으셨어요. 앞으론 더 자주 연락드릴게요.
그건 그렇고 저번에 너한테 이야기한 건 어떻게 하기로 했냐?
어떤 거 말씀이세요?
우리 여름에 여행 가기로 한 거 말이다.
아, 저희도 같이 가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여행사도 알아보고 준비를 해야 하는데 저도 그렇고 그이도 요즘 너무 일이 바빠서요.
아무리 바빠도 그런 건 빨리 결정해서 준비해야지. 어휴, 내가 답답해서 진짜. 집에서 밥은 잘해 먹고 사는지 내가 자주 찾아가서 봐야 하는데 아들이 눈치 주니까 사사건건 간섭할 수도 없고.
그래도 잘해먹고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너가 해봐야 얼마나 잘하겠냐? 아무튼 둘째네는 여행 경비로 2천만 원 준비했다더라.
네? 2천만 원이요? 여름휴가인데 뭘 그렇게까지.
왜 그렇게 놀라? 그럼 유럽 여행을 가겠다는데 옆 동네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한두 푼으로 되겠니? 역시 둘째는 부잣집 딸내미 아니랄까봐 돈 쓰는 스케일부터 남다르더라. 지난 설날 때도 봐라. 선물 가져온 것도 전부 백화점에서 최고급으로만 사가지고 왔잖니?
네, 동선애야 워낙 친정이 잘 살잖아요.
단순히 돈 좀 있다고 그렇게 통 큰 건 아니더라. 애가 얼마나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부침성이 있는지. 내가 진짜 작은 며느리 하나만큼은 정말 잘 들였다니까? 아무튼 둘째 내가 그 정도는 준비한다고 하니까 너희도 알아서 맞춰 준비해라.
어머님, 저희는 그렇게까지 큰 돈은 힘들어요. 서방님네처럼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둘 다 평범한 월급쟁이인데.
이래서 있는 집안 며느리를 들였어야 하는데 어째 첫째랑 둘째가 바뀐 것 같은 기분이 드네. 그럼 너희는 돈도 얼마 안 내고 얹혀가겠다는 거야? 명색이 장남인데?
저희도 경비 부담 반반씩 할 생각인데 2천만 원까진 못해요. 동선에는 친정도 여유 있는데 저랑 비교하시면 곤란하죠.
뭐야, 너 말하는 투가 좀 이상하다? 내가 언제 너희들을 비교했다고 그래? 괜히 이상한 사람 만드네. 솔직히 나처럼 비교 같은 거 안 하는 시어머니도 드물 거다. 네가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렇지 다른 집안들은 얼마나 더한 줄 알아?
아, 그러세요? 솔직히 저도 할 말이 많지만 그냥 안 할래요.
그게 무슨 뜻이야? 할 말 있으면 시원하게 해봐.
아니에요. 그냥 어머님 편하실 대로 생각하세요. 저도 일일이 말대꾸하는 며느리 되기 싫어요.
대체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어른 앞에서 말을 그딴 식으로 해? 너희 친정에서 그렇게 배워왔어?
어머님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왜 이렇게 사사건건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요즘 젊은 애들 이상하다고 말로만 들었는데 우리 집안에도 하나 있었네.
정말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아요. 참는데도 이제 한계예요.
볼 거라곤 아무것도 없는 애를 서울대 나와서 머리는 좋겠다 싶어서 허락했는데 도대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구나 너는? 심지어는 버릇까지 없어. 너가 맏며느리로 들어와서 아들을 떡하니 낳아주기랬니? 애 낳으라 해도 말도 안 듣고 어쩜 지 엄마 닮아서 맨날 병원이나 들락거리는지.
어머님, 그만 좀 하세요. 저희 엄마 편찮으신 거랑 제가 감기 걸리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대체?
가관이다 가관이야. 주제도 모르고 내 앞에서 말대답을 따박따박해?
주제라니요? 제 주제가 어디가 어때서요? 어머님한테 죄 지은 거라도 있나요? 저희 집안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네, 저희 집 부자도 아니고 솔직히 그저 그래요. 근데 그게 대체 어머님이랑 무슨 상관이길래 이러시는 건데요?
세상에 아주 악을 쓰고 대드는구나. 너 말 다 했니? 착한 내 아들이 어디서 저런 것에 홀려가지고.
저도 이제 더 이상은 안 참을 거예요.
안 참아? 너가 안 참으면 어쩔 건데? 당장 우리 집으로 와라. 내가 버릇을 단단히 고쳐줄 테니까.
아니요, 제가 어머님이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사람이에요? 저도 착한 며느리 되고 싶었고 잘 지내고 싶었는데 이젠 그만할래요. 저부터 살아야겠어요. 예전부터 남편이 어머님이랑 인연 끊고 살고 싶다고 하는 거 자식된 도리로 그러지 말라고 겨우 말리면서 살았는데 저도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얘가 헛소리 하는 것 좀 봐. 누가 누구랑 연을 끊어? 이젠 나랑 내 아들 사이까지 이간질시키고 갈라놓을 생각이냐?
한번 직접 물어보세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저랑 친정 부모님까지 무시하시는데 어떻게 더 참아요? 어머님 아들 성격은 저보다 더 잘하시겠죠?
성준이 성격은 잘 알긴 하다만.
저한테 가난한 집 출신이라느니 근본도 없다느니 서울대 나와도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느니 이런 말 어머님이 했다는 거 알면 절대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내가 언제 그렇게 심한 말을 했다고. 그냥 내 아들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지.
동서랑 대놓고 비교하고 무시한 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동안 제가 어머님한테 못해드린 게 없는 것 같은데 돈 없는 며느리는 성에도 안 차시죠?
아니, 얘가 오늘 왜 이래? 너 뭐 잘못 먹었니?
더 이상 어머님이랑 말하기도 싫어요. 다시는 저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찾아오지도 마세요.
너 진짜 성준이한테 다 이야기할 거야? 걔가 얼마나 성격이 칼 같은 앤데. 옛날에도 자기 화난다고 2년 동안 집에 안 들어오고 연락도 안 받고 그랬어.
잘하시네요? 아마 이번에는 인연으로 안 끝날 것 같아요.
내가 그런 의미로 한 말이 아니었어. 내 말 좀 들어봐.
저는 남편에게 시모와 나눈 대화 내용을 전부 보여줬고 그날 저녁 두 모자가 크게 싸우고 앞으로 안 보고 살게 되었어요. 제가 중간에서 두 사람을 이간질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부 어머님이 스스로 자초한 일이고 당신이 감당하셔야죠. 부잣집 둘째 며느리만 있으면 되는 분이니 큰 상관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